자, E 오십일 번 다음 그림과 같이 빗변 에이씨의 길이가 일이고 비에이씨가 세타인 직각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다. B를 중심으로 해서 어, 뭐 원을 그렸어요. 근데 지금 내가 직각삼각형에서 이게 사인 세타라는 거를 곧바로 구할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게 원이라 했기 때문에 이 비디까지 거리도 똑같아져요. 반지름이라서. 어, 얘도 사인 세타라고 할 수 있겠네. 자, 근데 지금 내부 구하라는 게 뭐 S세타인데 그게 이 사각형의 넓이란 말이죠. 근데 쌤이 방금 어떤 선을 그으면서 삼각형과 삼각형으로 나눠졌어요. 자, 그러면은 지금 이 위에 있는 요 삼각형 같은 경우는 두 변이 이미 나와 있는 상황이고 내가 이 변만 알아낸다면은, 아, 이 각만 알아낸다면은 넓이를 표현할 수 있는 거죠. 근데 이게 세타라 했거든? 그럼 요 각은 뭐가 되는 거냐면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될 거란 말이야. 근데 이거는 이등변이기 때문에 얘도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겠네? 그럼 결론적으로 이 각이 뭐가 되냐면 이 세타가 돼야 돼. 얘네 두 개 더한 거랑 얘네 다 더한 게 파이가 돼야 되는 거니까요. 그러면은 쌤이 위에 있는 요 삼각형의 넓이를 어, 데리고 와서 풀어보면 이걸 일 번이라 해볼게요. 일 번의 넓이는 이분의 일에다가 어, 이 두 변 사인 제곱 세타가 되겠죠? 그 다음에 사인 이 세타, 이게 일단 삼각형 넓이가 되는 겁니다. 그다음 이제 밑에 있는 요 삼각형을 구해야 되는데, 자, 얘 같은 경우는 이미 밑변과 높이를 뭘 써먹어야 되는지 이미 나와 있는 상태고요. 자, 이게 이 세타라고 했고, 그러면은 요 각은 뭐가 되는 거냐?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 세타가 되는 거란 말이야. 근데 빗변이 이미 설명되어 있는 상황이잖아요. 그럼 디이는 내가 뭐라고 할 수 있게 되는 거냐면 사인 세타란 말이에요, 빗변이. 그럼 사인 세타에다가 어, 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 세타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. 지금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여기다 다시 쓸게요. 음, 뭐야, 다시 정리해보면은 얘는 각변환이 가능하단 말이야. 이분의 파이는 바뀌는 거죠. 음, 코사인 이 세타가 될 거예요. 이게 일, 사분면 각이니까. 그 다음에 요 변, 요 밑변 역할을 할 놈 구해보면은 이번엔 사인과 이 변은 코사인의 관계란 거죠. 그럼 사인 세타에다가 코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 세타를 곱해야 된단 말이에요. 그럼 얘는 또 간단하게 해보면은 이 아이가 사인 이 세타라는 거를 구할 수 있죠. 그럼 사인 세타에다가 사인 이 세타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. 그럼 뭐야, 이걸 이 번 넓이라고 했을 때 이 번 넓이는 뭐가 되는 거냐? 이 번 넓이는 이분의 일에다가 얘랑 얘를 곱해야 되는 거지. 그럼 결론적으로 사인 제곱 세타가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코사인 이 세타, 어, 사인 이 세타 이렇게 돼요. 자, 그러면은 얘 풀라는 거 해볼게. 지금 일 번과 이 번을 더해야 S세타가 나오는 거란 말이야. 그러면은 문제에서 풀라 했던 거를 풀어보면 플러스로 할 때 세타 삼 승분의 지금 얘네 두 개 더하려고 보니까 공통된 부분이 보이죠? 어, 이분의 일 사인 제곱 세타 사인 이 세타가 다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이분의 일 사인 제곱 세타 어, 사인 이 세타로 묶었어. 묶고 나면은 뭐가 남냐면 일 플러스 코사인 이 세타 이렇게 남는 건 거야. 그럼 뭐야, 이제 뭐 끝났죠. 얘랑 이 제곱이랑 하나 데리고 와서 얘네 일로 가죠. 얘네는 이로 가죠. 그럼 뭐야? 이분의 일이랑 이 남았고 여기 영 집어넣으면은 이 되는 거죠. 그럼 뭔데? 약분해서 이다. 답이 나오는 거지. 다시 해보세요.